그 부종이 어떻게 좀 구분을 좀 지어볼 수가 있거든요. 보통은 정맥성 부종과 림프 부종은 또 두 개가 같이 섞여 있는 경우도 있어요. 부종이 결국에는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다리가 붓는다, 하지 부종 또는 다리 부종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부종이 어떻게 좀 구분을 좀 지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정맥을 치료하는 사람이니까 정맥성 부종이 있고, 그 다음에 정맥과 비슷하게 림프 때문에 생기는 림프 부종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지방이 많아져서 지방 때문에 생기는 지방 부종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약간의 차이점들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시작하게 됐어요. 정맥 혈관 때문에 생기는 부종은 어 쉽게 말해서 하지정맥류의 초기 합병증으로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실제로 붓는 거는 아닌데 그런 압박감이나 팽만감을 느낄 수 있다. 근데 그걸 오랫동안 방치하면 실제로 이제 땡땡 붓기 시작한다. 거기에 정-, 맞게 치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림프 부종이라는 게 있어요. 림프 부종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대사물질을 배출시키는 조그만 림프관이라는 게 있고, 그런 게 모이는 림프절이 있는데 그 림프 순환에 방해가 되면서 정말 이거는 심하게 되면 코끼리처럼 땡땡 붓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림프 부종의 경우에는 치료가 좀 어렵습니다. 어렵고, 그 다음에 그런 증상, 부-, 부종을 관리하기 위해서도 정말로 압박 스타킹, 뭐 압박 붕대, 압박 밴드 이런 여러 가지 압박을 해주는 걸 해야 그래도 조금 관리가 되는 정도라서 림프 부종을 갖고 앓고 있는 분한테는 정말, 어, 생활이 힘들 정도의 다리가 붓는 그런 질환인데, 보통은 정맥성 부종과 림프 부종은 또 두 개가 같이 섞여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어, 하지정맥류 진단을 해서 그걸 치료를 하면 증상이 많이, 어, 좋아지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방부종이라는 게 있는데, 그 지방이 조직이 엄청 비대해지면서 생기는 부종이고, 다리가 부었는데 만졌을 때 아프고, 또는 이렇게 움푹 들어갔다가 안 올라오는 이 함요 부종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움푹 들어가 눌렀을 때 안 올라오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땡땡해요. 근데 보통은 우리나라에는 많진 않지만 정말 붓는데 통증까지 동반하는데 다른 뭐 근육이나 이런 정형외과적인 질환이 아니다. 그런데 나는 지방이 많이 두껍다. 그러면 그때는 한번 이런 지방 부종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종이 한쪽에만 오는 경우는 많진 않고 그 정도의 차이를 좀 느끼는 것 같고, 림프 부종인 경우는 그럴 수 있고 돼 있고, 정맥류가 오른쪽에만 있는 사람이 붓는다 그럼 그것도 정맥성 부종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건데, 지방 부종은 약간 양쪽 대칭성으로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부종이 결국에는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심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불편하다라고 느끼면 하지정맥류를 보는 병원에 가서 어, 혈관을 초음파로 본다든지 하는 검사를 해서 정맥성인지 아니면 다른 뭐 때문인지를 확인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초기에 그렇게 심하지 않다 그러면 그냥 뭐 하루 일과를 마쳤는데 다리가 좀 이렇게 부어가지고 좀 신발 신는 게 좀 낀다, 아니면 다리가 좀 부어서 종아리가 좀 이렇게 좀 터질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드는 정도면 낮에 생활하는 시간에 압박 스타킹을 좀 신고 생활을 한다든지, 아니면 정맥이나 이 림프의 순환을 도와주는 그런 약물을 좀 복용을 한다든지 하면 그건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하지 부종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뭐 정맥성이든 뭐 림프 부종이든 지방 부종이든 어쨌든 내가 느끼기에는 붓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어떠한 원인 때문에 이런 증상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궁금하고, 내가 증상이 불편하기 시작했다 하면 혈관을 검사하는 거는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종이 생겨서 불편하기 시작하다면 이런 정맥류 클리닉에서 어, 정맥성 부종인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